안녕하세요. 까벤져스 신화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열심히 촬영하다 보니까 네, 또 이런 호사를 다 누립니다. 대한민국 일 번 첫 번째로 제가 낚싯대를 들이오겠습니다. 이곳은 시흥시 이선 낚시터입니다. 이선 낚시터는 한 오 년 전쯤 하우스로 운영을 하다가 한 사 년 정도 영업을 안 했어요. 그러면서 어, 사장님이 바뀌면서 하우스 싹 걷어내고, 그리고 바닥 작업 다시 하고, 시설물 전부 다 보수해서 쇠고기가 전부 다 들어간 상태입니다. 새로운 낚시터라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럼 새롭게 단장한 이선낚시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입구 쪽 주차장 한번 볼게요. 상당히 넓습니다. 어, 얼핏 봐도 오십 대 이상 무난히 주차할 것 같고, 자동문입니다. 뭐 굳이 뭐 <laughs> 이게 필요할까 생각은 들긴 하는데 여튼 신기하죠? 안에 들어오시면 첫 번째 들어오는 문구, 금연구역입니다. 금연 낚시터죠. 어, 요즘같이 가족 단위 또 여성분들 많이 늘었잖아요. 그래서 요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닌가? 여성분들도 담배 많이 태우시는데, 뭐 어쨌든 쾌적한 환경에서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시설물도 새롭게 단장을 했습니다. 데크 다 깔았고, 그리고 요 뒷자리 있죠. 뒷자리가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짐을 어, 놓고도 충분히 왕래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하나 더 뒤쪽으로 이렇게 선반을 쭉 대놨습니다. 그래서 비 올 때나 이럴 때는, 바닥 젖을 때는 어, 짐을 요 선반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두 개의 탕이 있는데, 보통 이렇게 탕이 있으면 보통 일 호지, 이 호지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 사장님께서는 지금 요 입구 쪽에 있는 여기가 이제 수심이 깊다 그래서 깊은 탕, 그리고 이 안쪽은 좀 사이즈가 옆으로 길거든요. 그래서 긴 탕, 네, 이렇게 <laughs> 이름을 붙이셨다고 합니다. 어, 수심은 긴 탕이 한 이 점 오 미터 조금 넘는 것 같고, 요 깊은 탕은 삼 미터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따 낚시를 해보면서 정확한 수심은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세면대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이번에 수세식으로 계십니까? 깔끔하게 다 교체를 했습니다. 여자 화장실도 네, 깔끔하게. 근데 사장님이 세심하신 게, 어, 여성분들은 소지품들 많으니까, 어, 소지품 올려놓으시라고 특별히 선반까지, 어, 센스가 좋으시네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 어, 여름에 낚시하실 때 상당히 덥잖아요. 그래서 아직 공사가 다 진행은 안 됐습니다. 지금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샤워실, 샤워실에 있는 손마터? 글쎄요, 저는, 어, 찾기 힘든 것 같은데 아주 잘 해두셨어요. 그리고 요 내부는 식당 매점입니다. 근데 여기서 특별히 식당 운영은 하진 않고, 어, 뭐 음식들 싸서 싸갖고 오셔서 요 안에서 취식을 한다든가, 뭐 간단한 라면 같은 거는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휴게실 겸 이용을 하시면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이선낚시터 우주 최초로 제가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긴 탕과 깊은 탕이 있는데 먼저 긴 탕에서 낚시를 진행할게요. 여기는 지금 순강이에요. 해가 제 머리 뒤쪽에 있으니까, 어, 저희 이번에 출시된 블랙펄, 민트펄, 네, 이 찌 사용할 건데 순강이기 때문에 민트펄로 이조에서 낚시를 할 거고, 이후에 이 뒤쪽 깊은 탕으로 옮기면 아마 역광 될 거예요. 그때는 블랙펄로 교체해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이 두 찌가 쌍둥이 찌니까 부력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부력 체크 다시 안 하고 찌만 교체해서 낚시를 하면 순강, 역강 음, 손쉽게 시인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붕어들이 지금 들어간 지 제가 알기로는 한 오 일, 육 일 정도 됐어요. 그래서 과연, 어, 이 붕어들이 잘 적응을 했는지, 어, 활성도는 어떤지 솔직히 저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아, 나올까 얘네들이? 로드가 이 호대거든요. 그래서 지금 찌 맞추면서 바닥 체크해 봤는데, 음, 애초에 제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 틀린 게, 어, 현재 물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차 있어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더 차야, 어, 이제 만수가 되는데, 만수가 되면 수심이 한 이 점 일에서 이 점 이 그 정도 나올 것 같고, 어, 로드는 지금 요 긴 탄 같은 경우는 아마 이 칸 정도를 쓰셔야 건너편하고 간섭 없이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로드 이 대 수심 이 점 일 미터, 이 미터 정도 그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캠코더에는 어떻게 비칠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 육안으로 보기에는 확실히 순강 때에는 카본탑이 시인성이 좋습니다. 어, 색깔도 또렷하게 보이고 마디마디도 확실히 구분이 되죠. <laughs> 지금 밥 한두 번 들어가니까 찌가 난립니다. 까벤! 아, 찌가 <laughs> 얘네들이 어, 적응을 다 한 건지 활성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과집어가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밥 몇 번 안 줬는데 <laughs> 밥을 좀 작게 해서 조금 찰지게 들어가 볼게요.
아, 아니지, 이거는. 야, 이건 아니라고. 아, 까베. 아, 네, 이선낚시터 대망의 첫수입니다. 아, 바닥 찍고 잡아야 되는데 제가 보니까 바닥 찍기 전에 음, 받아 먹었는데 끌고 들어가지 않고 예쁘게 쭉 올려서 잡았습니다. 완전 완, 완세, 완세 고기, 완전 쇠고기. 어, 여기 조금 비닐이 다쳤네. 제가 아마 이 친구 처음 침 맞아 봤을 거예요. 깨끗하죠? 빵 좋고. 고맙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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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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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까베. 아하. 하, 찌가 진짜 묵직하고 부드럽게 잘 밀어줍니다. 근데 음, 한 열 박자 챔질이 늦었죠? 야야야야야야. <laughs> 까벤. 아, 네, 이번에는 한 세 마디 네 마디 올렸다가 쑥 챔질을 어, 찌보임, 찌 올림 보여드리려고 챔질을 안 했더니 쑥 끌고 들어가네. 우와. 요번 놈은 사이즈는 한 이십, 한 칠, 팔 정도 돼 보이네요. 역시. 오, 야, 야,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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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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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네, 역시 쇠붕어 깨끗합니다. 근데 여기 아직 물이 어, 만수가 안 돼서 부유물이 조금 있네요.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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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까베! 네. <laughs> 우와. 이게 뭔데 이렇게 힘을 써? 나와라. 우와. 안 나와, 안 나와. 오. 오. 야, 야. 어우, 별로. 사이즈는 방금 전 그만한데, 이놈 엄청 힘쓰네. 아, 얘 좀 크네. 얘는, 어, 월척급은 되겠네요.
아, 역시나 상처 하나 없고. 너희들은 형이 첫 경험을 시켜주는구나. <laughs> 어, 사실 여기가 지금 이 붕어들이 쇠고기가 들어간 지 며칠 안 돼서 어, 얘네들이 움직여 줄까 걱정을 했었는데, 네, 다행히 제가 볼 때 너무 잘 움직여. 잘 움직여서 탈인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어, 개장하고 또 조사님들 손맛 많이 보셔야 되니까 제가 오늘은 침을 많이 안 놓을게요. 그래서 긴 탕은 네, 마무리하고 깊은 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가자! 자. 네, 깊은 탕으로 자리 이동을 마쳤습니다. 여기는 어, 이 점 오 칸까지 사용하시면 건너편하고 간섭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고, 수심은 지금 여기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찼어요. 근데 만수되면 한 이 미터 한 팔십 정도? 네, 그 정도 수심이 나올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했던 긴 탕보다 어, 한 칠십 센티미터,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더 깊죠, 이쪽이. 그래서 지금 여기는 해가 정면에 있어요. 정확히 역광인데, 쌍둥이찌 이쪽에서 썼던 카본탑 빼고 저희 블랙펄 솔리드탑 역광찌입니다. 껴서 그냥 낚시하면 돼요. 찌 안 맞춰도 되고, 부력을 제가 똑같이 다 맞춰놨기 때문에 찌 맞춤 없이 수심만, 수심만 찾아서 낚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자리에서 교체를 할 때는 뭐 수심도 다시 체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양쪽 수심이 다르니까 수심 체크만 해서 바로 역광탑 쓰시면 되겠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어, 이 추워서 햇볕을 찾아다녔었는데, 와, 이제는 햇볕을 피해야 되는 날씨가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일교차가 너무 심하죠. 그러니까 이 붕어들도 적응하기가 상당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입질도 기복이 상당히 힘든 거고, 아, 이런 날씨 어? 나도 적응하기 힘든데 붕어들은 오죽하겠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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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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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베! 아, 완전 <laughs> 노지 끈적하게. 아, 제가 어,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사이즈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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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작지도 않고, 그리고 또 너무 무식하게 크지도 않고. 어, 미안하다. 자, 역시나 쇠고기 깨끗합니다. 고맙다. 지금 찌 표현을 보시면 어, 약간 좀 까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시죠? 살짝 올렸다가 올리려다 말고 또 올렸다가 올리려다 말고, 얘는 가벼워서 나타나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링을 추가하겠습니다. 중자 오링 하나, 소자 오링 하나, 이렇게 체결을 할게요. 간다, 탄다, 탄다. 지금, 지금 찐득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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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까베. 아, <laughs> 와, 지금 한 마디를 한 올리는데 좀 과장해서 십 초 정도 걸렸어요. 근데 역시나 너무 늦었죠. 오링 끼니까 아까 같은 그 잔망스러운 표현은 지금 없어지고 어느 정도 컨셉이 지금 맞은 것 같아요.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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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우, 가야지, 가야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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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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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까벤. 아, <laughs> 아, 찌올림이 예술입니다. 어, 요번에는 제가 오늘 잡은 것 중에 가장 아담한 사이즈네. 그 한 여덟 치? 음, 한 여덟 치 정도 돼 보입니다. 어, 깨끗, 어이. 에. <laughs> 그래도 가볍나 봐. 오, 더더더더더더더더, 까베.
<laughs> 지금 약간 조금 표현이 가벼워서 혼자 중얼대고 있었는데, 어, 보란 듯이 또 예쁘게 세 마디. 오야, 이렇게 힘써. 오, 와, 이리온. 우와, 얘는 무겁다. 우와, 얘는 한 삼십삼, 사? 아, 깨끗하죠. 이쁘다. 붕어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잡잖아요. 그럼 이렇게 다 눈으로 이렇게 깔아요. <laughs> 참 신기해. 고맙다. 네, 오늘은 경기도 시흥시의 올림 전용 손맛터 이선 낚시터에 와서 어, 낚시터 소개도 드리고 잠깐 낚시도 해봤습니다. 어, 근데 저는 사실 제일 걱정스러웠던 게 이 쇠고기들, 붕어들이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적응 못하고 밥을 안 먹는 건 아닐까 하고 걱정을 했었는데, 음, 괜한 걱정을 했습니다. 지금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선 낚시터의 특징은 제가, 어, 도입부에 말씀드렸듯이 금연 낚시터고요. 그리고 영업시간이 오후 일곱 시까지입니다. 어, 일본 낚시터들이 아마 그렇게 할 거예요. 조금 일찍 문 닫고 밤에는 붕어에게 충분히 휴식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예요. 그래야 다음날 이 붕어들이 또 열심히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사람하고 똑같죠. 휴식을 주고 또 노동하는 <laughs> 시간을 주고, 어, 이 마인드는 사장님께서 상당히 좋으신 것 같습니다. 도심 속에 있지만, 어, 시끄럽지 않고 조용한 그리고 쾌적한 이선 낚시터에서 충분히 힐링을 하고 갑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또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까벤져스 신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선배님과 후배님들의 소중한 취미를 즐기는 공간입니다. 머문 자리는 항상 깔끔하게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 여기는 뭐 신규 시설이라 깔끔해서 사실상 제가 뭐 정리할 건 없었습니다. 잘 놀다 갑니다.